에? 퐁챠님 뭐하세요? 퐁챠님? 퐁챠님 지금 뭐하고 계세요?
앙스타요.
앙스타요? 하, 진짜. 앙스타면 그거 맞죠? 스타.
뭔 스타요?
앙상블 스타즈요.
의외로 알고 계시네요? 이 게임 하세요?
아, 네.
네.
이요. 그런데 앙스타는 뭐하는 게임이에요 대체? 남자애들이 나오는 건 봤는데.
그 남자애들 얼굴 보는 게임이에요.
맙소사.
한번 해보실래요?
좋아요. 퍽.
응?
이게 뭐예요? 게임은 온통 일본어에, 아니 애초에 튜토리얼에서 기초는 설명하려는 것 같긴 한데 튜토리얼만 봐서는 하나도 모르겠거든요? 뭐야 이거 구문학습이에요? 자신의 일은 스스로 하자.
와, 화낸다.
재밌어요?
진정해봐요. 제가 앙스타 설명해 드릴게요. 솔직히 저도 하고 있으면서도 뭐하는 게임인지 잘 모르겠지만요.
그거 이미 게임으로서의 정체성 날아가지 않았어요?
앙상블 스타즈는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돌 육성 게임이에요.
아이돌 육성 게임 프린세스 메이커?
와, 진짜 완전히 핀트 어긋나게 다르네요. 육성 게임이라고 다 똑같을 리가 없잖아요.
그럼요.
아이돌들이 카드고 그 카드를 키우는 거예요.
카드를 키워서 뭐 하는데요?
새로운 카드를 얻어요.
아? 새로운 카드를 얻어서 뭐 하는데요?
그 카드를 키웁니다.
그 카드를 키워서 대체 뭘 하는데요?
새로운 카드를 얻어요.
뭐야 그게!
하지만 그 카드를 키우면서 의상, 배경, 목소리, 스토리까지도 얻을 수 있죠.
하? 그게 건빵 사서 별사탕 나오는 거랑 다를 게 뭐가 있어요?
별사탕 아이템 있는데.
저희 지금 제대로 의사소통하고 있는 거 맞죠?
일단 마음에 드는 유닛을 정하세요.
유닛? 그건 또 뭐예요? 캐릭터?
아니에요. 아이돌 유닛, 아이돌 그룹이라고요.
왜 화를 내고 그래요?
후, 누가 화를 냈다 그러세요? 어쨌든 여기 유닛이 많으니까 골라보세요, 하나.
아니, 그렇다고 겉모습만 보고 고를 순 없잖아요. 뭐 간단히 설명이라도 좀 해주실래요?
일단 트릭스타. 전원 2학년으로 구성된 앙스타 메인 스토리의 주인공격인 그룹이에요.
그게 다예요?
네.
대체... 근데 얘네 그 캐릭터들 닮지 않았어요?
네?
배구 만화랑 수영 만화에 나오는 그...
대체?
이 두 번째 유닛은... 파인?
아니요, 피네.
응? 피내면 음악기호 아니에요?
네, 맞아요. 반복된 연주를 종료한다는 의미예요. 학생회장이 리더인 유닛으로 유메노사키 학원 내에서 최강인 그룹이죠. 그리고 이 분홍머리 남자애는
에, 남자예요?
네, 남자애.
대체 이 세계관은 어떻게 돼먹은 거죠?
유메노사키 학원의 아이돌과에는 남자애들밖에 없거든요. 남자 아이돌 육성에 특화된 학교라는 설정이에요.
그렇군요.
냉. 세 번째 유닛은 언데드. 유메노사키 학원에서 가장 배덕하고 과격한 유닛이죠. 참고로 리더는 흡혈귀.
흡혈귀? 아, 헬스!
네 번째는 유성대. 유메노사키 학원에서 가장 오래된 전대물 컨셉의 유닛이에요.
이거 진짜 파워레인저 아니에요?
그 컨셉이니까요.
맙소사.
다섯 번째는 나이츠. 기사와 체스마리 컨셉인 유닛이에요. 참고로 여기에도 흡혈귀 있음.
십자가 되면 사르르 하고 녹나요?
오븐에 넣고 녹여줄까요?
죄송합니다.
여섯 번째는 라비츠. 작고 귀여움을 컨셉으로 3학년인 리더를 제외한 전원 1학년인 그룹으로 작중 최약체예요.
최약체요?
네.
아니, 격투게임도 아니고 최약체가 있다고요?
그러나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쟤네 메인 스토리에서 운다고요. 최약체라서.
맙소사.
일곱 번째는 트윙크. 특이하게 쌍둥이 유닛이에요.
에? 얘네 둘이서 아이돌 그룹이라고요?
네?
좀 많이 적은데?
한 명인 그룹도 있는데요, 뭐.
그거 이미 그룹이라고 할 수 없지 않나요?
그건 그렇지만 일단 넘어가죠. 쌍둥이라서 싱크로가 딱딱 맞는 안무가 특징이에요.
그럼 쟤네를 어떻게 구분해요?
머리핀이나 헤드셋의 색으로 구분해요. 여덟 번째는 홍월. 가장 일본의 전통적인 부분을 따온 그룹으로 엮인 학생회 부회장이 리더예요.
오, 권력자.
얘네랑 유성대만 이름이 한자인데 일본에서는 아카츠키라고 읽어요. 우리나라는 그냥 홍월이라 부름. 아홉 번째 발키리. 발키리부터는 게임 오픈후 새로 추가된 유닛들이에요. 고딕을 컨셉으로 타 유닛들과는 조금 다른 예술성을 가진 유닛이에요. 과거에는 3명이었지만 지금은 2명입니다.
에? 왜죠? 자퇴라도 했나요?
아니요, 라비츠의 리더로 갔는데요. <laughs> 열 번째인 스위치.
하?
마법이 컨셉인 유닛이죠. 리더는 마법사고 점도 칠 줄 알아요.
해리포터?
<laughs> 마지막 11번째 유닛이 있는데 아직 유닛 선택창에는 안 떴어요. 가장 최근에 추가된 유닛이거든요. 마무라고 하더라고요. 무려 대망의 1인 유닛.
주모! 여기 유닛의 아이돌단 하나!
<laughs> 아, 사실 최근 나온 캐릭터라 잘 몰라요. 축제나 행사를 좋아하고 그런 곳에서 공연을 자주 한다는 것밖에는.
그러면 상당히 많은데요?
여기서 유닛을 하나 고르는 거죠? 골랐어요? 아카츠키? 홍월?
맞아요. 이제 캐릭터도 골라보세요.
아, 그거 랜덤으로 뽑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에게는 리세마라가 있으니까요.
하, 그건 또 뭐랍니까?
바로 원하는 캐릭터가 나올 때까지 리셋하는 거죠.
하?
자, 자, 어서 캐릭터를 골라보세요. 어서.
그럼 저는 얘로요. 보라머리.
칸자키 소마네요. 얘는 진검을 쓰고 말투가 특이해요. 굳이 따지자면 사극 같은 느낌이 나는 말투죠.
와, 잠깐 다시 선택할 기회를 주시겠어요?
아니요.
하, 맙소사.